지만 문재인 정부는 실패한 소득 주도 성장 정책을 고집하여 국가 경제를 침체의 늪으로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반도 평화를 내세우며 남북회담을 빌미로 대기업 총수들을 억지로 북한에 들어가 리선권이라는 북한의 일개 공무원에게 입에 담지 못할 막말로 복면을 당하고 왔는데도 실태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물 좀 좀 주세요. 북한의 직소리도 못하고 북한의 입장만 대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의 지시를 받는 식민정부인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자존심도 상하고 국민들을 바라볼 명목도 없습니다. 평화는 구걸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강인한 국방력을 길러야 된다며 자주국방을 외치셨던 박정희 대통령의 탁월하신 지도력이 새삼 그립습니다. 조국 근대화를 통해 눈부신 경제성, 경제성장을 바탕으로 자주국방 태세를 완비하여 위대한 대한민국의 초석을 다진 박정희 대통령, 대통령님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 일부 세력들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역사 지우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허리띠를 졸라매고 잘 살아보자는 구호를 외치며 시작한 새마을 운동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되어 새마을 운동을 배우기 위해 세계 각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발전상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새마을 종주도시는 종주도시는 이곳 구미에서마저 새마을가를 폐지하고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을 지우기 위해 여론을 조성하고 시민들을 편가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미시를 대표하는 시장은 좌우 논리의 어느 한쪽에 편중돼서는 안 되며 시민들을 분열시켜도 안 됩니다. 오직 시민 화합과 구미의 미래 발전을 위해 앞만 보고 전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다수 시민들의 의사를 무시하고 이곳 구미에서마저 민족 중흥과 조국 근대의 업적을 달성하신 새마을 운동을 지우려는 형태가 계속된다면 시민들과 함께 단호히 대처하고 새마을 종주도시인 구미를 지키기 위해 어떠한 노력과 탄압이 뛴다 해도 굴하지 않고 기필코 대통령님의 업적을 지켜낼 것입니다.
존경하는 박정희 대통령님, 온갖 역경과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후손에게 물려주신 대통령님의 위대한 영도력이 이 시대를 이끌어갈 지도자의 덕목이라고 생각하고 남기신 위업을 충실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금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대통령님의 탁월하신 영도력으로 국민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건설해 나갈 수 있도록 굽혀 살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대통령님의 탄신 백일 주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은근각지에서 이곳 생가를 찾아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자유한국당 경북도당 위원장 국회의원 장석춘. 죄송합니다. 감기가 걸려서 목이 좀 그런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장석춘 의원님의 말씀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이 구미의 두 분 말고도 먼 걸음 해주신 네 분의